청소부 친구들, 이제 곧 있으면 시험이 시작하시죠? 밤새 공부하던 날들 복습하느라 선생님이 도대체 어떤 질문을 낼지 고민하고 좋은 점수가 나와야 되는데 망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근심들을 이 시간 모두 다 던져버리고 함께 쉬면서 시험 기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떻게 쉬냐? 선생님, 그럼 그냥 잘까요? 공부 그냥 그만둘까요? 아니요. 우리 함께 좋은 찬양으로 이번 시험 기간의 공부 기간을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특별히 세 가지의 찬양을 추천해 주겠습니다. 첫 번째 찬양, 바로 우리가 너무 좋아하고 너무 많이 들었던 위러브의 Song of Joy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을 유튜브에 쳐보면 어? 이런 곡이 있었구나, 위러브에. 어, 몰랐네. 바로 중독이 될 겁니다. 두 번째 찬양입니다. 처음 들어보는 가수일 겁니다. 준하와 나라는 두, 한 남성과 한 여성분이 같이 부르는 그룹인데 거기서 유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과 너무나도 맞게 유스라는 찬양을 하나 제작하, 하나 작사 작곡 하셨었는데 그거 꼭 들어보시고, 마지막 찬양은 바로 Joy Will Come이라는 찬양입니다. 이걸 누가 만들었냐? 바로 위러브의 대표님이신 박은총 대표님께서 만드신 건데 여러분 꼭 들어보면 좋을 겁니다. 이 세 가지의 찬양으로 이번 시험기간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잠시 쉬면서 찬양 들으면서, 오히려 찬양 들으면서 공부 같이 하세요. 더욱더 잘 됩니다. 항상 기도하고 주님 안에서 꼭 이 시험 기간을 어떤 결과가 나오든 기쁜 마음으로 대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만.